예, 반갑습니다. 이제 이공이사 단양 달빛 레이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오늘 마라톤 티셔츠랑 배번호판이 배송이 돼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택배로 배송이 됐고요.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 티셔츠입니다. 굉장히 예쁜 연두색 형광 티셔츠. 저는 백오 사이즈를 시켰고요. 네, 엑스라지. 그리고 이렇게 배 번호판입니다. 이공이사 단양 달빛 레이스. 저는 오공일칠사 번입니다. 그리고 여기 라이트입니다. 엘이디 라이트인데 야간에 달빛 레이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을 위해서 엘이디 불빛이 달려있는 이런 라이트를 착용을 하고 레이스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공이사 달빛 레이스 안내해주는 안내 책자, 네, 이렇게 배송이 왔어요. 간단하게 책자를 한번 읽어볼게요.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 십구 시 출발이고요. 단양 생태체육공원에서 진행합니다. 대일기획에서 함께하고요. 장유진 회장님께서 대회사, 김문근 군수님의 환영사, 이상훈 의장님의 축사, 엄태영 의원님의 축사, 권택조 회장님의 축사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건 제가 받은 대회 기념품 티셔츠, 그리고 완주를 하면 완주 메달 있고요. 그리고 치맥 파티가 있습니다. 치맥 파티 그리고 이디엠 파티가 있어요. 디제이 찬님의 디제잉과 걸크러쉬님들의 멋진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공연을 합니다. 오 킬로미터 코스고요. 십삼 킬로미터 코스, 그리고 단양군 육상연맹에서 진행합니다. 장효진 회장님 산하에 이렇게 쭉 조직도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시설위원장 장웅님 밑에 이렇게 이사 임재용으로 등재가 되어 있죠. 저도 육상연맹 소속입니다. 이렇게 단양군 육상연맹에서 알차게 준비했어요. 단양에서 두 번째로 진행되는 달빛 레이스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라톤을 좋아하는 러너분들은 달빛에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마라톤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스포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